안녕하세요. 스토리맵입니다. 견적서 인쇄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견적서를 인쇄하실 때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미판매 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문서에서 견적서 인쇄가 있습니다. 이걸 눌러서 바로 인쇄를 누르거나 인쇄 미리 보기 하셔서 그 인쇄 미리 보기 한 내용을 인쇄하는 방법이 첫 번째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인쇄하실 때 문서에 보시면은 거래명표 인쇄 B타입이 있습니다. 이걸 들어가셔가지고요. 어떤 정보를 갖다가 미리 입력된 걸 그대로 인쇄하셔도 되고요. 옆에 보시면 화살표 보이시죠? 눌러가지고 어떤 내용을 입력하신 다음에 뭐 단가 수량을 갖다가 입력합니다. 뭐 두 개를 뭐 단가 뭐 300원짜리를 판다. 딴 데 선택하시면요. <clears throat> 나머지 가격은 자동으로 계산되시죠? 이렇게 계산된 정보를 미리 화면에서 타이핑하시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화면에서 바로 타이핑하셔도 되세요. 하나를 뭐 200원짜리를 판다. 그러면 이렇게 자동 계산되시죠? 이렇게 입력하셔서 그것을 인쇄하셔도 되고요. 이제 인쇄 미리 보기 눌러서 미리 보기 한 다음에 그것을 인쇄하셔도 됩니다. 미리 보기 하시면 아까 거래명표 인쇄였으니까 거래명표 인쇄가 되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견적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견적서를 인쇄하시게 되면요. 전용용지 견적서 인쇄라고 보이시죠? 이걸 누르시면은 이 내용이 견적서로도 인쇄해서 프린터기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.